어, 지금 바깥 온도가 마이너스 삼 점 오 도예요. 어젯밤에 어, 창문을 열어놓고 잠이 들었는데 새벽에 일어나서 보니까 어, 영 도를 기록하고 있더라고요. 저쪽 다이와 어, 이쪽 다이, 그리고 이쪽 다이가 <laughs> 모두 온도가 틀려요. 창문을 열어놓기 때문에 이쪽 다이가 제일 온도가 낮아집니다. 찬바람을 직접 맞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쪽 아이들은 신문을 덮어줬어요. 음, 앞에 아이들은 어, 추위를 많이 타는 아이들은 아닌데 찬바람을 직접 맞이하기 때문에 신문지를 덮어서 보호해줬어요. 여기가 어, 일 도라고 해도 이 앞에는 더 추울 겁니다. 그리고 이 뒤 아이는 추위를 좀 타는 아이들이에요. 어, 당인, 또 그 당인금 이런 아이들은 추위를 많이 타는 아이들이고요. 어, 냉해의 그 대명사 <laughs> 라울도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은 어, 제가 신문을 덮어줬어요. 신문을 이제 모두 걸어둡니다. 이쪽에 온두라스 이 아이도 추위에 무척 약하고요. 어, 그냥 여리여리하고 안타까운 소인재 금과 유접국이 있어서 이것도 덮어놨죠. 그리고 보니 모든 아이들을 다 이 앞에 정면에 있는 아이들은 모두 덮어준 것 같아요. 음, 겨울이 되어서 집 안으로 들어오자 이 당인금이 막 자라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이렇게 자라나는 아이들이 어, 실내에 들어와서 온도가 높아지면 웃자라야죠. 이 당인도 자라나기 시작합니다. 또 수연이가 제일 먼저 자라남을 보였었어요. 가을에 어, 통통한 빨간 잎을 보이던 아이가 이렇게 초록둥이가 되면서 자라남이 있는데요. 겨울에 이런 아이들이 웃자라지 않게 하는 것, 이것이 겨울의 관건입니다. 음, 이 아이들이 웃자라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어, 햇살을 충분히 비춰주는 것과 온도를 조절하는 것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햇살을 충분히 비춰주기에는 좀 역부족이죠. 물론 하루 종일 햇살이 지나가긴 하지만 옥상에서 하루 종일 받는 거하고는 많은 차이가 있기 때문에 햇살로 이 아이들의 웃자람을 막는 것은 어렵고요. 어, 동면시키는 방법, 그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그래요. 어, 오 도 이상일 때 아이들이 자라고 오 도 이하일 때 아이들이 성장을 멈춘다고 하는데요. 밤에 오 도 이하가 되도록 문을 활짝 개방하고 잡니다.
한낮에 온도는 한 십오 도 정도 올라가는 것 같아요. 제가 문을 항상 개방을 해놓기 때문에, 어, 그 정도 올라가고요. 밤에 오 도 이하로 내려가는 경우가 종종 있죠. 어, 아직은 그 많이 춥지가 않기 때문에 오 도 이하로 내려가기 위해서는, 음, 영하 육 도 이상 내려가야 되더라고요. 음, 결과 통계를 내보니까 그렇게 온도 차이가 십 도 정도 나면 물들음이 있다는 거 아시죠? <laughs> 겨울에도 물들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어, 어떤 아이들은 오 도 이하로만 내려간다는 그 조건만으로도 물이 든다고 그래요. 물이 들지는 못하더라도 빠지지 않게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실내에서 기를 때, 베란다에서 기를 때 오 도, 오 도를 기억하세요. 오 도 이상, 오 도 이하, 오 도에 맞춰서, 어, 아이들을 관리한다고 하면 겨울에도 어, 물들 아이들의 물빠짐이 중지되고 웃자라지 않고 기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 아이들 잠깐 몇 아이들 얼굴 좀 볼까요? 여기 수연, 아직 물빠짐은 없어요. 성장을 하고 있어서, 어, 온도로, 어, 동면을, 강제 동면이라고 그러죠. <laughs> 동면을 시켜서 성장을 멈추고 있습니다. 어, 이 아이가 막 분질을 하기 시작했는데 겨울이 와서 동면에 들어가는 바람에 분질이 멈춰버렸어요. 제가 좋아하는 수연입니다. 아직 물 빠지지 않았죠. <laughs> 이쪽 아이가 분질을 하는 것인지 철화가 되는 것인지 봄, 어, 여름부터 가을부터 그렇게 궁금했어요. 아직도 또렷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이쪽 아이는 분질이 되는 게 확실하죠. 어, 물 빠짐이, 어, 덜한, 아직도 물을 간직하고 있는 러우인데요. 이 아이보다 더 확실하게 물빠, 물이 들었던 아이가 있어요. 자, 우리 뚜꾸미 러우입니다. 이 아이를 이두 군생을 가져왔었는데요. 분질이 되면서 이쪽에 아이들이 갈라졌죠. 그래서 삼두가 되었는데요. 예, 러우가 물 잘 드는 걸로 유명하죠. 우리 러우도 가을에 이 아이가 아주 빨갛게 물이 들었었어요. 지금 실내에 들어오고 약간 성장을 하면서 물빠짐이 좀 있는데요. 이 아이도 역시 동면으로 웃자람을 막고 있어요. 황홀한 연꽃입니다. 어, 미녀와 야수 중에 야수 못난이 화북에 심어줬는데요. 어, 이 황홀한 연꽃의 가운데 자구들이 많이 있죠.
분갈이를 할 때 자구들이 너무 열어서 아슬아슬해서 안쪽으로 심어주고요. 나중에는 엄청 후회를 했어요. 어, 자구들이 달렸을 때 바깥으로 심어줘서 자구들이 자유분방하게 <laughs> 자라야 된다는 걸 이때는 예, 미처 몰랐죠. 어, 황홀한 연꽃은 어, 겨울에 집 안으로 들이면서 더 짱짱해지고 더 단단해지고 자구들도 많이 자랐어요. 어, 이 추위에 자구들이 짱짱해지고 이렇게 자라나서 깜짝 놀라겠습니다. 심지어 물도 더 많이 들었어요. 어, 우리 집에 이 황홀한 연꽃은 아마 추위에도 강하고 어, 그 영하 오 도 이하로 내려갔을 때 물드는 아이였나 봅니다. 이 집시가 있어요. 이 아이는 한번 군생이 아니고 모둠이에요. 이쪽에 이 큰 덩어리 <laughs> 이 아이들은 한번 군생이고요. 다른 아이들은 쪼꼬미들은 어, 둘이 둘이 이렇게 두 개의 군생으로 이루어진 아이들을 합식해 놓은 겁니다. 음, 집시가 어, 이쁘게 물들고 통통하게 살이 오르다가 겨울을 맞이한 거예요. 옥상에서 비닐하우스에 넣어놓으니까 색감이 어, 좀 어두워지면서 안 예뻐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집으로 데리고 온 다음에 어, 더 색상이 이뻐지고 다시 살아나는 집시인데요. 오 도 이하의 추위에 물이 드는 아이였던가 봐요. 어, 추운 밤을 보내고 나면 통통해지고 이뻐집니다. 십이월 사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어, 너무 이른 시간이어서 아직 햇살이 들어오지 않는데요. 어, 우리 아이들 눈맞춤 잠시 하고 오늘 하루도 활기차고 좋은 일로 가득한 멋진 날 되시길 바랍니다.